상추만 잘 먹어도 사라지는 4가지 증상. 상추가 그냥 고기랑 먹는 채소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상추만 잘 먹어도 4가지 증상이 놀랍게 사라집니다. 화면 두 번 누르면 바로 알려드릴게요. 1. 심혈관 질환 예방. 상추엔 비타민 K가 매우 풍부합니다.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칼륨이 많아 고혈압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심혈관 건강 개선에 특히 좋습니다. 2. 소화 불량 변비 개선. 상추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운동을 촉진하고 소화를 돕습니다. 변비를 예방하고 장내 유익균 증가에도 도움이 됩니다. 3. 불안 스트레스 완화. 상추에는 락투세린이라는 천연 진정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불안 감소, 마음 안정, 그리고 수면의 질을 높이는 데도 도움됩니다. 4. 빈혈 개선. 상추는 철분이 풍부합니다. 철분 결핍성 빈혈을 예방하고 건강한 적혈구 생성에 도움을 줍니다. 상추 그냥 채소가 아닙니다. 심혈관, 장건강, 스트레스 빈혈까지 4가지를 동시에 잡는 최고의 일상식품입니다. 오늘 영상 저장해두세요.